구독. 구독, 구독.
먹고 살기 힘드네요. 신입. 오늘 가디건만 입어봤어요. 와, 야, 이분 오랜만이다. 가디건만 입으면.
나는 A형. 난 A형. 어.
속옷은 입었지?
근데 AB형 여자는 재밌고 좋은데 나는 AB형 남자는 좀 약간 좀 다르다고 느꼈어.
안녕, 누나. 매달 채팅해라, 좋은 말 할 때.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
어, K님 안녕하세요. 그분 맞나? 아닌 것 같은데.
나 잘 지내고?
그 K가 저 K가 아니지 않아? 맞나?
아, 뭔 개소리야. 니가 뭐 알아요?
아, 맞구나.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잘 지내요. 아, 깜짝이야. 어, 오랜만이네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나 치킨 좋아해요?
방송하고 있어요? 누나, 치킨 좋아해요? 저 치킨 지겨워 죽겠어요. 지금 밑에 집에 치킨집이 들어왔는데 치킨 냄새가 너무 많이 나서 치킨 냄새 때문에 문을 못 열어요. 아, 진짜로. 케이 좋아하냐고요? K 좋아하냐고요? 어. <clears throat> 아, 근데, <laughs> 아, 내가 원래 아무나한테 사심 방송 되게, 아, 사심이란다, 막, 방송에서 막 사심 있게 막 얘기하거든. 사심 막 있게 얘기하는데, K님한테는 못 그러겠어. <laughs> 입냄새 나니까 말 걸지 말래. <clears throat> 저 치킨 사주시게요? K님?
가지마.
응? K님 저 치킨 사주시게요?
아, 그렇구나. 아, 먹방.
야, 추천 25개.
나중에 기회가 언제 됩니까, 근데? 나중에 기회가 언제 됩니까?
아, 카메라 말하지 말라고. 입냄새 나니까. 아, 저는 저런 새끼들 존나 개 짜증나 죽겠네, 진짜. 인정?
<laughs> 카메라.
아씨. 아, 저런 매니저 있으면 짜증나서 나 가질 못하겠다. 아씨.
아, 말한 거야. 아, 너무 시끄.
야, 추천 25개 댄스를 하는 BJ분이 계신데? 개쩐다.
네? 응? 뭐라고요?
나 별풍선 있나?
네?
있네.
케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추천 도와드릴까요?
네? 뭐라고? 아, 난 내일부터 겁나 예쁘게 하고 나올 거야. 이러는데. 네? 네, 케이님 1 더하기 1 귀요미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착해.
추천 도와드릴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 착해.
네? <laughs>
야, 추천 가자!
이거는 코스프레, 이거 저기 남자친구한테 이거
다나 검색하시면 됩니다. 뭔가 좀 약간 그 청담동 며느리처럼 생겼다.
할 거예요.
인정?
케이님 추천 도와주세요. 추천 도와주세요.
다나님 검색하시면 돼요.
네, 케이님
가서 추천하러 왔어요. 그러시면 돼요.
안 봐도 돼요? <laughs>
다나.
방송 혹시 구수해서 좋아요. 헐! 진짜요? 뭐야? 우와!
예! 예!
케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함께 감사합니다.
와, 그래도 이 방송 10명 있었는데 50명, 60명까지 늘었네.
고맙습니다. 우와! 오! 대박! 케이님 진짜 어마무시한 분이신데?
70명까지 늘었네.
헐! 대박 사건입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근데 뭔가 너무 신입이라서 좀 약간 그, 아직 좀 약간 어색하긴 하다.
고맙습니다. 우와! 아, 그럼 좀 신나는 노래 틀어드릴게요. 우와! 오! 감사합니다.
끌려 언니와 K님 소문이 역캠 모두한테 그러신다고.
오! 우와, 대박!
원래 그런데 뭐, 나. 야, 80명 된대요?
우리 오라버니들, 우리
오라버니들?
방에 계신 우리 오라버니들 잠시 이해 바랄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thank you, thank you.
뭐 하시는 분이지, 이분은? 이분 뭐 하는 분이에요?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와, 달콤이님 50개 감사합니다.
아, 보급형 매너 채팅해라.
감사합니다. Thank you.
우와!
아니, 이거 지금 출입 표시가 켜져 있어가지고 내가 채팅을 못 치겠다.
우와!
못 볼 것 같아서.
오라버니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지금부터.
우와.
안녕하세요, 누나. 누나 어디 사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와. 짱!
그대여.
웬일이다뇨. 저 추천부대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전공이 무엇인가요? 전공이요.
이봐, 출입 표시돼 있어서 내 걸 못 봐.
우와, 감사합니다. 저 전공이요. 저 전공 노래? 말해. <laughs> 우와, 나 추천 100개 넘었어!
댄스 가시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댄스.
아, 감사합니다. 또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우와! 저 100개 넘었어요. 저 댄스 해야 돼요, 이거. 그죠? 저 댄스 해야 되는 각이죠, 지금 이거?
<laughs> 귀엽다.
그럼 저 댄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깡패냐? 뭐만 하면 연장 챙기게?
잠시만요.
깡패 새끼들이 좀 많아, 이제. <laughs>
할게요. 모두들 감사합니다. 우리 케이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나 오늘은 그 뭐야, 치킨 혼자 먹기가 싫어가지고 어제도 별풍선 많이 받았고.
고맙습니다.
이 노래를?
넌 허리가 몇이니?
오?
24요. 힙은?
오? 오? 야, 웃는 게 진짜 이쁘시다. 하루는 너무 가는데 힙이 커 바지를 찾기 너무 힘들어. 오, 느낌이 있네? 오! 예. 어머님이 누구니? 도대체 어떻게 나를 이렇게 키우셨니? 와, 이 방 채팅 50명인데 내 방송 채팅보다 더 빠르네. 내 방이 더러운 새끼들. 더 있어. 늦었다. 오버하지 마라. 혼자가 여기에 12명인가 맨 처음에 있었거든? 근데 추천 25개 댄스, 나는 그거 25개에 너무, 그러니까 욕심이 적으신 분이잖아. 그래서, 아니면 현실주의자일 수도 있고, 그것 때문에 이 방 오자 그랬다. 귀여워서. 찾기 너무 힘들어. Oh yeah. 이분 뭐 하시던 분이지? 잘한다, 잘한다. 연습생 치고는 나이가 많아 보이는데 뭔 연습생이야? 허스키한 목소리. 장난이고 진짜 잘하신다. 오, 느낌 있어?
근데 저 뒤에 있는 거 자기 사진인가? 빨간색?
감사합니다.
거의 뭐 연예인 아닙니까?
고맙습니다.
연예인들이 자기 사진 자기 집에 걸어놓는다던데?
와. 와.
170 넘을 듯.
케이님 감사해요. 고마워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 최고, 최고.
부탁드릴게요.
항상 감사합니다. 아우. 아니, 이렇게 또 오셔가지고 매너들도 너무 좋으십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38일차 되는 신입 BJ 다나예요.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 본방은 저녁 9시부터 1시까지예요. 많이 예뻐해주세요.
와, 키가 161이야.
저 오랜만에
근데 저마이 비율이 좋나? 이쁘세요.
이제 39일차. 짱 말랐어.
야, 예쁘다.
네, 제가 살이 잘 안 쪄요. 하도 운동해가지고.
27살. 일단 역캠은 나이는 거르고, 나이는 안 믿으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케이님 고맙습니다. 치킨 좋아하세요?
<laughs>
저 치킨 좋아해요.
몸무게 44kg. 오.
치킨 좋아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치킨 좋아해요? 어디 사세요?
웬일입니까, 진짜. 저에게 이런 날이. <laughs> 이렇게 정신없는. 어디 사세요? 저 서울 살아요. 저 서울이요.
아, 근데 이분도 좀 약간 어려워 보인다. 나 이분이랑 하면 별로 안 편할 것 같아. 인정? 좀 약간 안 편할 것 같아. 뭐야, 얘.
이것도 세 글자.
탐방해도 되나요?
이거는 좀 창의적이게 제가 해드릴게요.
케밥이라고? 향이님 왔다고요? 향이님 또 뭐라 그래 보시지? 제가 탐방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탐방? 탐방?
뭐라 그래 보시지?
여러분, 저 탐방해도 되나요?
<laughs> 왜 내가 탐방해도 되냐고 물어봤는데 왜 시청자분한테 탐방해도 되냐고 물어보는 거지? 우리 케이 왔냐?
우리 반 시청자는 진짜 아무 말이 없다.
<laughs> 엄마는 무슨 실제로 한 번도 못 봤는데.
우리 반 팬들 왜 말이 없어?
오빠 삐졌어요? 네, 삐졌습니다. 말 걸지 마세요. 네. 저는 저 좋다는 여자 만나겠습니다.
아, 케이님이 일단이 귀요미 감사합니다. 귀요미 고맙습니다.
방송 중에 죄송한데 어디 사세요?
케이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착하게 생겼다.
아, 근데 탐방 오셔도 되긴 한데 제가 뭐게 없어서. 저는 대구 삽니다.
대구 컷이요?
역시 기억력이 나쁘시군데.
와, 이분 방송 다시 하시네.
저 나빠요. 인생님 팬님 고마워요.
이분 방송 다시 하시네.
아, 근데 에어컨을 끄면 춥고, 아니 끄면 덥고, 틀면 춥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분 옛날에 닉네임이 뭐였지? 이분 옛날 BJ, 옛날 BJ.
어제 기억력 좋다고 한 것 같은데, 아니, 기억력 어? 잠깐만요.
아, 그래. 영웅님, 영웅님.
아이고. <laughs> 아, BJ K님 안녕하세요. <laughs> BJ K, BJ K님 별풍선 1 더하기 1은 귀요미 감사합니다.
오랜만이에요.
<laughs>
자두는 안녕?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이에요. <laughs> 아, 네, 오랜만이에요. <clears throat> 네, 오랜만입니다. 저 기억하시나요?
오랜만에 와서 이런 질문 죄송한데 어디 사세요?
언제 오셨나 보네. 아, 어디 사냐고요? 저 서울이요. 서울 살아요. 갑자기 뭐지? <laughs> 네, 서울 살아요.
서울 어디요? 화장이 친구라고?
역삼이요. 역삼. 황매 오빠 왜 갑자기 그거예요? 역삼 삽니다.
치킨 좋아해요? 어?
저거 왜 그러는 거야? 치킨 좋아해요? 네, 저 치킨 좋아해요. 아, 케이님 3일 연속 치킨 먹어야 되죠? 오늘이 3일째인가?
뭐야 이거?
대추즙은 드셨어요?
대추집이요? 아니, 뭐야 이거?
대추즙은 드셨어요?
우리 집 알죠? 우리 집으로 와요. 저희 집 국민 주소라 가지고.
치킨 먹을 여자 구하는 중.
우리 집 알죠? 우리 집으로 와요. 예?
<laughs>
제가 케이님 집을 어떻게 알아요?
예. 국민 주소라서.
아, 치킨 먹을 여자 구하는 중이라고요?
야, 이거 팬가입 갈까?
어, 저 치킨 먹고 싶어요.
어? 화정이 친언니라고? 그건 아닐걸?
What you gonna do?
야, 이건 진짜 가야 된다. 좌표 테니. 별풍선 1개, 스티커 1개, 초콜릿 5개. 야, 아, 내 방송을 자주 보시는구나. 이거 요즘 신입분들 탐방 가면 내 방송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 <clears throat> 향이 듣고 있나? 아, 우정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좌표 태니. 신세형님 감사합니다. 만두형님 감사합니다. 부형님 감사합니다. 양양님 감사합니다. 곰님 감사합니다. 무비스타님 감사합니다. 철통토구님 감사합니다. 별다방님 감사합니다. 수고행님 감사합니다. 이야기님 감사합니다. 소울님 감사합니다. 아이콩님 감사합니다. 진리자님 감사합니다. 젖소보이님 감사합니다. 젖소보이는 아닌 것 같은데요?
What you gonna
예! 와, 잠실형이 100개로 열혈팬을! 찬익님께서 1개, 예쁜밤님께서 1개. 트윈 누나 어서오세요. 개튜브 늦게 왔어, 오늘. 몸치할망구님 감사합니다. 와인님 감사합니다. 강유님 감사합니다. 싱싱님 감사합니다. 자두 누나가 별풍선 3000개를. 자두 누나 별풍선 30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 잠깐 저의 영업도 중요하기 때문에 리액션 하도록 할게요. 자두 누나 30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이슈. 제 리액션은요? <laughs>
오빠 내꺼 완전 내꺼.
와, 준이 형님 또 1000개! 자준누나 3000개, 준이 형님 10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거 할 때 탁탁탁 하지 말라고, 미친놈들아. 자준누나 982! 아, 근데 자준누나가 또 왜 굿바이 써요? 저 굿바이 알레르기 있거든요? 마지막 별풍선인가요? 저 굿바이 알레르기 있거든요? No no. 누나 놀랬잖아요. 뭐야, 어떡해! 뭐야, 어떡해! 자, 그럼 이제 하던 거 마저 하도록 할게요. 자준누나 3000개 감사합니다. 준이 형님 1000개 감사합니다. 자준누나 굿바이 굿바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 누나도 들어올 때마다 5000개 쏘는 것 같네. 잠깐만요.
저희 원래 있던 시청자분들한테 말 좀 하고,
주소 알려달라 그랬다고? 야, 뭐야, 별풍선 왜 이렇게 많이 받아?
다 없어졌어. 어디 갔지? 다 어디 갔지?
자기 있던 원래 시청자 어디 갔지? <laughs> 다 없어졌대.
황매 오빠,
귓말로 전화번호 좀 주세요. 향이님 화났다고? 왜요? 먼데이에 퀴즈 들어달라고?
인생님 안녕하세요. 긴말로 전번 좀 주세요. 귓속말이요? 잠시만요.
먼데이, 아, 먼데이 퀴즈? 아, 먼데이 퀴즈 노래.
시우이님 안녕하세요.
번호 왔다.
나 지금 얼굴 빨개졌다.
아, 여기 채팅창에 우리 집 주소 치지 말라고, 미친놈들아.
서울특별시 강남구.
아, 그걸 왜 읽어요?
저 진짜 번호예요?
아, 미친놈인가?
돼요?
여보세요?
네네.
저희 집도 역삼동이거든요.
네, 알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오늘 그 치킨 같이 먹을 여자를 구하고 있는데 혹시 그 몇 시에 방송하세요?
네. 저요? 저 원래 방송 12시인데,
네.
저희 방에 팡미님이 4시까지 해달라고 하셔서,
팡매요?
네, 조팡매야님이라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케이님 집 가서 4시까지 하려고요.
왜요?
제가 4시까지 방송을 해야 되니까.
그거 왜 님이 정해요?
아, 그럼 몇 시까지 하면 되는데요?
아, 근데 진짜 우리 오랜만이다. 방송 복귀를 하셨구나.
아, 저 한지 지금 7일밖에 안 됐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저희 집에 4시까지 계신다고요?
아니, 방송.
아, 저는 먹방만 같이 하려고 했는데.
아, 그럼 먹방하고 저는 집 와서 4시까지 방송해야 되니까 방송하면 돼요.
예. 예. 근데 그, 조팡매야님이 저렇게 별풍선 많이 쏴는데 가도 된대요?
지금 조팡매님이 없어요.
아, 없어요? 조졌네.
네, 지금 없어.
조졌네, 진짜. 그래도 괜찮으시겠어요?
네?
그래도 괜찮으시겠어요?
아, 근데 팡매 오빠는 어차피 저 방송 잘 됐으면 하는 사람이라서.
예. 팡매 오빠요?
네네네.
많이 친하세요?
아니요, 지금 안지 한 3일 됐어요. <laughs> 네.
미쳤어요?
아니요, 미친 건 아닌데. <laughs>
예.
아, 왜요?
아, 근데 저기 그 찝쩍 전문 케이 저 새끼 강퇴 좀 해주면 안 돼요? 자꾸 저희 집 주소 얘기하잖아요.
아, 저게 진짜예요?
아, 조평매야님 여기 계시네. 아, 철구팬이라고? 오, 형님 안녕하세요. 빨리 예, 팡매 오빠 여기 있는데 빨리 한마디 하세요.
아, 팡매 오빠 거기 계세요? 아, 저 한마디 하라고요?
예, 제가 허락을 맡을까요?
아, 네네네.
팡매 형님. 괜찮으세요? 아니야, 맞아. 아이디 똑같잖아.
아, 이럴 것 같은데. 응?
아이디 찐이라고. 여기 있는 아이디랑 똑같잖아. 끝에 리 들어간 거. 이 멍청이들아. 매체시여. 예, 형님.
일단 그 팡매 형님이 저한테 뭐 할 말이 있다거든요.
아, 네네네.
예, 일단 기다려보세요.
네.
예. 이 형님. 뭐라고? 데리고 가세요. 열심히 키워주세요. 전 족구팬이라 괜찮아요. 형님, 제가 진짜 찝적대지 않을게요. 예.